집소개 영상 1만 개를 돌파한 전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에 위치한 두 개 동의 50세대의 큰 단지로 조성되어 있고요. 여기 보세요. 조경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주차 공간은 이 안쪽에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민 외에는 주차하실 수도 없고요. 지금 필로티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눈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은 가능한데 여유분은 조금씩 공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커뮤니티 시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반개층만 올라오시면 가족과 회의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저녁 식사하시고 가볍게 포켓볼까지도 치실 수 있습니다. 위로 반개층만 더 올라오시면은 이제 입주민들만 사용 가능한 헬스장까지도 있는데 이 정도 기구면은 웬만한 몸짱은 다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개 더 반개층만 올라오시면은 이쪽에 스크린 골프장까지도 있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라 안쪽까지 이어지는 공간에는 스크린 골프장이 하나 더 있어요. 옥상에는 퍼팅 연습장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오늘의 집은 건축 디자인상을 받았고요. 장점 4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일단 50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까지 완비되어 있는데 고속도로 인접되어 있고 광역버스 정류장까지도 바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기에도 최고인데 현재 분양가 한번 인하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으로 잘 나왔어요. 오늘의 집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전실 공간인데요. 우측에는 키 큰 장이 3개랑 띄움시공 간접조명 일괄 소등 버튼이 있는데 위쪽에 이거 뭔지 아시나요? 짜자자, 이 안쪽에 보시면은 외부에서 가지고 들어오시는 먼지 같은 거 털어낼 수 있는 기계까지도 설치되어 있어서 요게 돌면 위쪽에는 이제 공기 순환기처럼 돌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같이, 이게 한 세트인 건가요, 그러면은?
맞습니다. 세트예요. 요거 보통 안 넣어주는데 여기에는 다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앞뒷면으로 열리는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왼쪽에는 3번 방도 있어요. 3번 방 사이즈는 2800에 2800 사이즈인데요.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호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채광 자체도 좋은데다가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바로 우측에는 2번 방도 있습니다. 2번 방 사이즈는 3100에 2500 사이즈인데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2번 방에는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뒤쪽 공간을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잔짐 같은 거는 다 이쪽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도 시스템 창호이기 때문에 옆 위쪽으로도 열리고 옆쪽에서도 활짝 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외기랑 보일러실은 별도로 나와 있어가지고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이쪽 공간 여유로우니까 잔짐 같은 거 조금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2번 방 대각선에는 laundry room이 따로 있어요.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는 세탁기랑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그마한 스타일러 자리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부터 옆에 옆부장까지도 이렇게 있으니까 수납하시기에도 좋고요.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 앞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야,
대박이죠. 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포룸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시스템 장까지는 드릴 거예요.
아, 이거 다 준다는 거예요?
다 드립니다. 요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공간이면 만약에 자녀 수가 많으면 여기 쪽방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서 답답함이 하나도 없죠.
와, 진짜 너무 깔끔하고 이거 벽지 톤도 너무 되게 약간 고급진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고급스러워요. 600에 600짜리 좋은 타일 들어와 있는데 거울장도 이제 뭐 공주님 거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변기부터 세면대까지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욕조도 보시면은 이 뒤쪽까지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만약에 벽 선반 사용 안 하실 거면은 이 뒤쪽으로 그냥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코너 선반 지저분하지 않게 안쪽으로 조적식으로 딱 넣어 놔가지고 정리하시기에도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답답함 전혀 없이 너무 좋아요. 자, 맞은편에는 오늘의 집 주방입니다.
야, 주방이 엄청 넓네요?
주방 딱 여성분들이 좋아하게끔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테이블이 적으면은 요리하면서 뭐 재료 둘 데도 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상판으로 완전 빼곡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길이만 보더라도 싱크대 상판 끝까지가 3m예요.
아, 이게 3m예요?
3m 정도 나옵니다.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요리하실 맛 날 것 같죠. 그리고 하이라이트 3구부터 독립형 후드까지 잘 빠져 있는데 이 아래쪽에는 기본적으로 식기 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사각 싱크볼도 이 뒤쪽 편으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으니까 설거지 하시기에도 편한데 상부장 같은 경우에도 딱 요 정도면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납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아래쪽에 서랍장을 워낙 많이 만들어 두어 가지고 수납 걱정 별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소형 가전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딱 마련해 놨습니다. 여기에는 냉장고 3칸짜리도 있으니까 입주 시에 새로 맞춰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식탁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다가 두시면 되는데 소파랑 식탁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제 생각에는 최대 6인용까지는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소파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제 왼쪽 편에는 마스터룸도 있어요. 마스터룸 사이즈는 3300에 3700 사이즈인데요. 넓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를 센터에다가 두더라도 양쪽으로 뭐 공간 여유롭게 남고요. 근데 안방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과 화장실, 욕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침대랑 그냥 TV 하나만 깔끔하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오늘의 집은 에어컨만 총 4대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편에는 화장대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별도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뒤쪽으로 들어오기 전에 왼쪽 편 보여주세요. 안방 욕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폭 자체가 좀 여유롭게 나왔어요. 사용하시더라도 크게 불편한 거 없을 것 같고요. 디자인 자체를 워낙 깔끔하게 해가지고 안방 욕실도 고급스러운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 이 중문 뒤쪽에는 드레스룸까지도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시스템 장들 전부 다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여기도 별도 설치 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먼지 걱정 많으신 분들 이 문 하나만 닫고 생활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4100에 3200 사이즈 나오고요. 여기에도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폭 자체가 여유롭게 나왔기 때문에 아까 보셨다시피 식탁이랑 소파를 두셔도 전혀 이질감이 없고요. TV 이렇게 대형 사이즈를 뒀는데도 집이 넓어 보여요.
아, 집이 굉장히 커가지고 넓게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넓어요, 여기는 진짜.
넓어요. 그리고 시스템 창호 자체도 굉장히 비싼 거를 두었기 때문에 단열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데다가 보셨겠지만 일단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 완비가 잘 되어 있어서 거주하시기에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여드렸는데요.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에 위치한 두 개 동의 50세대 단지형으로 꾸며져 있고요. 디자인 건축상까지도 받았기 때문에 내관부터 외관까지가 일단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잔여 세대가 현재 몇 개 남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은 제일 안쪽 동이라서 앞에 동과 이렇게 맞닥뜨려 있지만 남은 잔여 세대에 뭐 뻥 뚫려 있는 것도 있으니까 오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용인 IC가 차량으로 여기서 3분 거리에 위치되어 있어서 올라타시기에도 너무 좋은데다가 서울까지 진출이 가능한 광역버스 정류장까지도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어서 서울까지 출퇴근 걱정 없이 하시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은 용인에서 유명한 대형 마트까지도 있어서 장보시기에도 너무 편리한 오늘의 집 분양가는요, 일부 조정이 조금 들어갔기 때문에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3천만 원대만 소지하고 계시면은 최대한 맞춰서 입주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일단 빠르게 연락 주셔야 돼요. 디자인 건축상을 받고 단지형으로 조성까지 되어 있는데 커뮤니티 시설까지 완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방문 예약 잡아 주셔야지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